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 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걷지 않습니까? 내게 있는 거 네게 주노니. 칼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1 31절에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은사들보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은사는 간구하면 즉시 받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면서 받을 수 있도록 준비가 돼야 받는다 이 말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는 말씀하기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 자니 이 같은 자들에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을 버리고 겉으로 선한 채 실제로는 정욕을 따라 살고, 겉으로는 거룩한 채 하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명분은 하나님 영광 이렇게 합시다 하고 자기 속 뒤주면서 뒤에 호주머니 채우고, 이런 자들에게서 돌이켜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경건의 능력을 먼저 취하기 힘쓰라 이 말이에요. 경건의 능력은 덕의 능력입니다. 생명의 능력입니다. 오늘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19절 20절에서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너희 교만한 자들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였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지 않고 능력이 있다. 예. 하나님의 가장 큰 능력은 뭡니까? 사랑의 능력이에요. 사랑의 능력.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사랑의 능력입니다. 사랑의 능력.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은사를 너에게 보이리라. 사랑의 은사거든요. 13장에 보니까 오래 참고 온유하고 투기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 행치 않고 성내지 않고 자기 유익을 취하지 않고 조금 말씀하잖아요. 모든 걸 참고 견디고 바라고, 완전한 덕행의 열매를 맺게 하는 은사가 바로 사랑의 은사입니다. 사랑의 은사예요. 이 사랑의 은사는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나오는 신의 성품을 가리켜 말합니다. 신의 성품. 하나님의 생명이 성도의 영 안에 내주 합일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이 사랑의 은사는. 따라서 사랑의 은사는 광야 연단 과정을 통과하면서 마음과 행실을 정결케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성도들, 즉 이긴 자들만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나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광야 연단하는 과정을 다 통과한 후에 얻게 되는 은사가 사랑의 은사고 이것은 생명의, 하나님의 생명의 은사입니다. 구원받아서는요, 무슨 죄를 용서받았다고 하지 그냥 다 회개 안 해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 착각한 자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메가처치에 출석하면은 믿음과 신앙이 좋은 걸 착각합니다. <clears throat> 작은 교회 우습게 여깁니다. 아닙니다. 착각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문제죠. 로마서 5장 3절 5절 말씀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알미로다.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자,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소망이 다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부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연단이 끝난 다음에 부어요. 이 소망은 완전한 구원을 의미한다. 완전한 구원을 받다는 거예요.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간 믿음을 갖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인내, 인내의 연단. 이와 같이 광야, 그 영적 광야 <clears throat> 길을 걸어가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성도들은 반드시 이 경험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것은 이 인자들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사랑이 마음속에 부어지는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계시록 2장 7절에서는 생명과 먹었다. 베드로서 1장 14절에서는 신의 성품에 참여했다. 에베소 6장 11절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었다. 로마서 8장 29절에서는 23절에서는 처음 익은 열매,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았다. 마태복음 19장 16절 23절에서는 하늘의 보화를 받았다. 로마서 2장 29절에서는 영적 할례 마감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열두 사도의 경험이 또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8절로 10절의 말씀이죠. 예. 주님께서 <clears throat> 몸을 발을 닦아주려는데 베드로가 아, 저는 안 됩니다. 선생님, 주님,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 상관이 없느니라 했더니, 아이고 그러면 머리까지 온몸을 씻겨주십시오. 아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닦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거든요. 자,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예수님은 우리를 정결케 만들어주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를 정결하게 만드신 분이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제자들이 그 정도로 거룩해졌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할 때가 언제입니까? 공생애가 거의 끝나갈 무렵 최후의 만찬 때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받았던 제자 훈련 과정이 거의 끝날 무렵에 베드로가 완벽하게 사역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근데 베드로는 아이고 그러다면 발뿐이 아니라 손, 머리도 씻겨주십시오. 주님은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말씀했잖아요. 이 대화의 내용을 분석해 보면은 사도들은 공생애 3년 동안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제자 훈련 과정, 즉 광야연단 과정을 통과하면서 마음과 행실이 정결하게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온몸은 깨끗하나 발은 조금 더 씻어야 한다 말씀하신 것은 제자들의 광야연단 과정이 완전히 끝나지 않고 거의 끝나갈 무렵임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날이 오순절 성령 강림한 날. 아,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생명의 합일이지. 요한복음 14장 9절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게 생명의 합일입니다. 요한 14장 20절에서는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네가 믿지 않느냐. 이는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신 것이라. 생명의 합일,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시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이 말씀은 예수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하셔가지고 지금 하나님 아버지 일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요한복음 14장 20절에서 예수님이 경험하시는 계기를 그날 되면은, 그날 오순절날 되면은 성령 강림의 은총이 주어진 날이 되면 너희들도 이 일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너희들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게 될 것이다. 무엇으로? 생명으로. 이 말씀이에요. 이게 놀라운 말씀이잖아요. 예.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의 문제가 뭡니까? 가장 큰 고민 무엇입니까? 가난해 사는 거 아닙니다. 작은 교회 목회하는 거 아닙니다. 협박받고 무시당하고 오해받는 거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생명과를 먹지 못하는 거예요. 생명과를 먹이 안 돼, 못 먹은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나는 수십 년간 예수님 믿고 교회 출석하고 장로, 목사, 집사, 권사 기도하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왜 내게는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지 않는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 20절에서 말씀하신 그 일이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신 그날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주 합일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알리라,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요한복음 15장 3절 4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말씀을 실천하면서 마음과 행실이 정결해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주 합일되는 경험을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세례는 말이에요. 성령세례. 이 성령세례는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걸 이 성령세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돼요. 성령세례 받는 자는 하나님의 생명이 합일돼가지고 그때부터는 온유, 겸손, 자비, 양선, 충성, 오래 참음은 절대 범죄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서 미워하지 않습니다. 건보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성령세례 받다는데 욕설하고 말입니다. 성경을 거꾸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생명이 와시는데 하나님께서 욕설합니까? 하나님 얼마나 인격체신데요. 바르게 하래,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성령 세례는 방언받고 성령 통역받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이것을 칼빈은 중생이라 말했어요. 중생 거듭남. 요한에서는 완전 성결, 성화, 성결의 은총. 보세요. 예수님 때 성령 내주입니다. 이때 성령이 우리의 마음 끝자락에 오시 내주. 그리고 광야를 가면서 우리 성령을 충만, 순간순간 충만해요. 기도는 기도하다가 부흥회 때 집회하다가 은혜 받다가 기도하다가 다 충만해 받고 며칠 가면 또 식어지잖아요. 바람 빠진 고무 꾼 것처럼. 이 광야길이 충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긴 자 이긴 자 충만하면 영원히 충만입니다. 충분히 채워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회개하고 믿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믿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반문합니다. 먼저 우리는요, 모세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 마음에 예수님을 믿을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성령이 먼저 내 안에 오시고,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믿음을 고백하고 그 다음에 지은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고 회개하는 것이 맞습니다. 유대인들을 보면은 사도행전 2장 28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성령 받는다. 이 말씀은 요한 웨슬레주의, 웨슬레주의예요. 웨슬레주의.
또 이방인들은요, 고린도 12장 여러분, 그럼 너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먼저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이게 칼빈주의입니다. 칼빈은 성령의 역사하심, 그리고 예수님 영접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는 것, 이건 칼빈주의예요. 칼빈은 성령을 먼저 받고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웨슬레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먼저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성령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웨슬레주의는. 지금까지 설명을 종합해 설명드리면요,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laughs> 사도들이 그때까지 제자훈련 과정, 즉 광야에 있는 과정을 통해서 마음과 행실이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실 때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명이 제자들의 영속에 내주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임을 가르쳐 주셨다는 사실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의할 점, 사도들이 제자 훈련 받는 과정 동안 결코 성령 체험 못한 게 아닙니다. 은사 체험 못한 게 아닙니다. 네. 그러다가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 비로소 그날 처음 성령 체험한 줄 착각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면은 너희도 그리 할 것이다 하면서 70인 전도대원을 내보내잖아요. 사도들이 제자훈련 과정을 이제 과정에서 전도훈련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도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이게 성령 역사잖아요. 성령 역사. 성령 역사하심입니다. 귀신 쫓겨 항복을 쫓겨나갑니다. 막 나가. 병도 기름 발라서 병도 일으키고, 이게 성령 역사입니다. 성령 체험 못한 게 아니에요. 했습니다. 또 변화된 체험을 하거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도 역시 성령 역사로 체험된 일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광야 때도 성령 체험할 수 있다. 그러나 성령의 세례, 생명의 합일은 오순절을 받다는 사실 우리가 염두에 기록해 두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생명과 먹은 성도에 대한 말씀을 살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 언제나 온유, 겸손, 자비, 양선, 충성, 오래 참음, 정직, 용기 이런 아버지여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 맺는 그런 아버지여 삶을 살아야 됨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목표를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를 맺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에 두게 하시고 우리가 이 부단히 앞을 향해 전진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살아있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